삼성전자 갤럭시탭 S6 Lite SM-P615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10인치의 WUXGA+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며 듀얼 스피커와 Dolby Atmos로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S펜은 자연스러운 필기감을 제공해 회의나 드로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슬림하고 가벼운 바디는 휴대성을 높여주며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개인의 취향을 만족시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아주 만족스러워요 라는 반응을 보이며 성능과 편리성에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이 제품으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